육십팔 쪽부터 있는 비례식의 성질이에요. 비례식의 성질 지난 시간에 배운 거에서 하나만 추가하시면 됩니다. 바깥에 있는 외항끼리 곱한 거랑 안에 있는 내항끼리 곱한 거. 사 곱하기 십오는 육십, 삼 곱하기 이십은 육십. 어, 똑같네. 그거 하나뿐입니다. 일 번. 외항의 곱과 내항의 곱을 구하래요. 칠 곱하기 이십사, 이십사 곱하기 칠, 사 칠에 이십팔, 이 칠에 십사, 백육십팔이네요. 칠 곱하기 이십사는 백육십팔. 내항의 곱입니다. 팔과 이십일, 팔 곱하기 이십일, 팔 곱하기 이십일도 식으로 해볼게요. 팔 일은 팔, 이 팔에 십육, 백육십팔. 어? 계산 결과는 똑같다. 비례식 맞네. 이렇게 아시면 됩니다. 이 번. 벽 구 제곱미터를 칠하는데 페인터가 일 리터 필요하대요. 사십오 제곱미터를 칠하는데 오 리터 필요하겠네 라고 하는데 비례식으로 볼게요. 구 제곱미터를 칠할 때 일 리터가 필요해요. 근데 사십오 제곱미터 칠할 때 오 리터가 필요하답니다. 이로 비례식을 만들었어요. 그럼 실제 비례식이 맞는지 보려면 구 곱하기 오를 한 구 곱하기 오랑 일 곱하기 사십오. 어? 자, 똑같네. 자, 그렇기 때문에 같은지 확인했어요. 사십오, 사십오 똑같다. 그러면 뭐다? 비례식이다. 삼 번 우주가 월요일에는 이십오 분 동안 백 번 했어요. 화요일에는 월요일에 두 배만큼 해서 오십 분 동안 이백 번 했어요. 여러 가지로 해볼게요. 자, 운동을 한 시간, 월요일에 운동을 한 시간과 화요일에 운동을 한 시간의 비, 시간을 비하는 거예요. 이십오 분과 오십 분이죠. 이십오 분과 오십 분. 줄넘기, 월요일의 줄넘기와 화요일의 줄넘기 백 대 이백. 비례식을 만들어 볼게요. 이십오 대 오십은 백 대 이백입니다. 외항의 곱과 내항의 곱이 같을까 보시면은 이십오 곱하기 이백, 이거는 계산해 봐야겠네요. 아, 그냥 하면 되겠네요. 이십오 곱하기 이 하면 오십이죠. 영 두 개니까 오천이 나옵니다. 그 다음에 오십 곱하기 백, 오, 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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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천, 오천이 나와요. 맞네요. 자, 두 번째. 운동을 한 시간과 줄넘기 횟수래요. 아까 운동 이십오 분에 백 번이라 그랬죠. 이십오 대 백. 두 번째, 화요일은요, 오십 분에 이백이래요. 그러면 비례식 만들어 볼게요. 이십오 대 백은 오십 대 이백입니다. 곱이 같을까 볼게요. 이십오 곱하기 이, 백 하면은 이십오 곱하기 이가 오십이니까요. 영, 영 붙인 오천. 백 곱하기 오십입니다. 백 곱하기 오십. 오에다가 영, 영, 영 붙인 오천. 맞네요. 비례식 맞아요. 자, 그런데 여기서 하나 알 수 있는 게 있죠. 얘 곱 이십오 곱하기 이백. 사실 위에도 있었어요. 이십오 곱하기 이백, 오십 곱하기 백, 오십 곱하기 백 있었습니다. 똑같다. 그러니까 얘네가 바뀌어도 돼요. 백이랑 오십의 위치가 바뀌어도 상관없어요. 다음 중 비례식이 아닌 것을 찾아 세모하라고 합니다. 그러면 계산해보면 되겠죠. 삼십육 곱하기 십은 삼백육십이에요. 오, 팔에 사십, 사, 팔에 팔, 사, 삼십이, 삼백육십. 얘 맞아요? 자, 삼분의 일이랑 삼을 곱하면은 일이네요. 사분의 일이랑 사를 곱하면 일이에요. 얘 맞아요? 칠 곱하기 십이 하면은 칠이 십사, 팔십사가 나와요. 사 곱하기 이십일 하면은 팔십사가 나와요. 비례식 맞아요? 육십삼 곱하기 칠 하면은 이거는 계산해 봐야겠네요. 삼, 칠에 이십일, 육, 칠에 사십이, 사백사십일. 칠십이 곱하기 팔 하면은 이, 팔에 십육, 일의 자리부터 틀리네요. 팔, 칠에 오십육, 오십칠. 얘네는 오백칠십육입니다. 자, 그래서 세모. 그 까닭은 외항의 곱과 내항의 곱이 다르기 때문에. 자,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끝!